8월 21일 국내야구. 예, 국내야구는 워낙 쉽죠. 예, 국내야구는 워낙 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LG하고, 예, 이제 SSG. 뭐 어제도 보셔서 알겠지만 결국에는, 예, 노경은이 털렸어요. 제가 어제 그랬잖아. LG 애들은 젊고 여기 늙었다. 아, 늙었습니다. 어제 에르난데스가 4이닝 2실점, 네, 앤더슨이 5이닝 2실점. 그렇습니다. 이제 이승용 감독이 그랬어요. LG도 이제 더 이상 깨지면 힘들어요. SSG도 더 이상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SSG도, 예, 원래 이제 어제 앤더슨, 네, 오늘 나오는, 아, 누구야? 예, 용병 투수 이름이 뭐지? 아, 그렇습니다. 엘리아스. 예, 엘리아스. 이 경기 두 경기에서, 예, 이 경기 두 경기에서 승부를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빠른 불펜 투입을, 예, 했다. 승리조. 예, 문승원이 뭐 서진용이 노경은을 넣어가지고 이 경기를 잡는다고 얘기했지만 틀렸습니다. 계획이 틀렸어. 아, 계획이 차질이 어제 노경은이 틀리면서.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승용이가 이제 이 경기에서 이제 이긴다고 했지만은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임찬규, 예, 임찬규가 이제 뭐 약간 메롱이지만은 SSG 상대로는 굉장히, 문학에서는 굉장히 강하죠. 예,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SSG는 원정에서 빠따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떨어지는 거 다 알잖아. 네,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 그리고 이제 상성, 예, 상성에서도 그렇고, 이제 선발은, 예, 엘리아스는 살아났습니다. 엘리아스는, 예, 뭐, 이승용이가 그랬어. 그렇습니다. LG 상대로도, 예, 강하고, 예, 그리고 살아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어제도 뭐, 투수들이 워낙 강했습니다. 오늘도 선발은 거기서 거기에요. 임찬규나 여기나. 그런데 뭐 보시면 SS 홈런이 아니면은, 예, 그 뭐야, 점수가 박스권이잖아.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예, 불펜이죠. 불펜. 예, 불펜. 예, 그래서 SSG는 지금 원정에서 빠따 너무 안 터지고 있고, 이승용의 계획은 틀어졌어요. 아, 계획은 틀어졌기 때문에, 응? 예, 모든 게 꼬였다 이거야, 지금. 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어제도, 예, LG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는 총력전이에요. 모든 팀들이, 예, 이제 떨어지면은 못 올라, 힘들어요. LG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기안타도 터져가지고. 그래서 어제도 보셔서 알겠지만은, 예, 바로 그냥, 예, 선발에 고정했지만 불펜의 힘으로 이겼습니다. 예, 오늘도 임찬규 뒤에 또, 연달아 넣을 거고, 그리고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예, LG 승. 그 다음 이제 KT 대 키움. 아, 내가 어제 키움승, 언더의 키움승이라 했잖아. 예, 그렇습니다. KT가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오늘은 그래도 야, 벤자민인데, 벤자민이라고 할 수 있잖아. 올 시즌에 이제 홈런 공장장은 내가 엄상백이란데, 엄상백의 그때 이게 뭐 삼성하고 할 때 기억나시죠? 하지만은 지금 20홈런 피 홈런, 지금 8월 3경기에서 6피 홈런을 맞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지난 삼성전에서는, 뭐야, 김영웅하고 강백호, 우타자 2명, 구자욱한테 맞아가지고, 좌타자한테 20홈런 중에 피홈런 5개밖에 없어요. 5개밖에 없습니다. 예, 우타한테 하지만 키움이 이제 좌타 도배니까는, 그렇다고 보여지지만은, KT가 어제 경기에서, 뭐야, 어제 뭐, 저기 뭐 승리를 당했어. 아니, 키움이 승리를 당했어? 아니죠. 예, 아닙니다. KT가 굉장히 못하는 거예요. KT가 굉장히 못하고 있습니다. KT가 뭐 지금 뭐 이렇게 1위, 뭐 시즌 초반에는 1위를 바라볼 수 있는 전력이다 그러는데 지금 굉장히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빠따가 안 터지잖아. 헤이수스도, 예, KT한테 굉장히 약해요. 강백호한테 터지고 뭐, 저기 뭐야, 저기 누구 있어?
로하스한테 터지고 그러는데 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는 KT 빠따. 지금 이 빠따로 내가 어제도 저기 뭐야 어제 언더에다가 이제 KT NC 승이라 했는데 KT가 못 따라오고 있어요. 예, 어제 김민이 털렸습니다. 여기도 이제 중요한 거는 쿠에바스 후라도 하지만 김성기, 김동욱, 주승우 무실점이에요. 주승우는 그렇다 치고 예, 김성기도 뭐 가끔 잘 던질 때 있지만 KT 빠따가 지금 KT가 너무 안 돼. 이것도 오늘도 KT는 못 갑니다. 아무리 벤자민이 야 키움한테 굉장히 좋다. 하지만 지금 예 뭐야 8월 3경기에서 6피 홈런을 맞고 있다. 이게 지금 공이 날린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2.5 프렌. 그냥 오늘도 언더 가면 되잖아. 언더 가기에는 지금 벤자민의 피홈런 플러스 헤이수스가 KT한테 약한 게 좀 걸리고, 그러니까 언더 가기 좀 그렇고 2.5 프렌. 그 다음에 진짜 2.5 프렌. 키움승은 욕심이고 어제도 뭐 키움승을 받지만 확 못 가잖아. 못 가잖아요, 확실히. 그 다음에 이제 기아 대 롯데. 이 경기도 어제 제가 롯데 승이라 했는데 계속했으면 롯데가 이겼겠지. 그렇습니다. 계속했으면 롯데가 이겼어. 예, 비 와서 그런 거예요. 오늘 이제 양현종이에요. 아, 양현종이 지금 대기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대기록. 뭐, 무슨 대기록 뭐, 지금 뭐, 탈삼진 뭐 어쩌고저쩌고. 응? 이제 양현종은 이제, 그렇습니다. 롯데가 이제 무서워하는 좌투수예요. 하지만 이제 양현종한테는 굉장히 강하고, 양현종은 5이닝에 잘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롯데가 올 시즌에 기아한테 강한 거는 아시다시피 불펜들을 갖다 두들겨 패고 있다는 거죠. 거의 쉬었기 때문에 불펜들 다 나올 수 있고, 기아도 마찬가지죠. 지금 롯데한테 너무 당하기 때문에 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 시즌에 박세웅이가 뭐 기아 상대 두 경기 워낙 강했기 때문에 기준점이 약간 높게 잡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기아 원정에서 굉장히 약해요, 박세웅이. 빠따는 어제도 이제 빠따는 얘기했잖아. 어제 둘 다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꾸준한 거는 롯데예요. 꾸준한 건 롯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현종이가 이제 뭐 대기록이 있고 홈에서는 그래도 좋다 그러지만 롯데 상대로는 이닝이 잘리죠. 삼성한테도 이닝이 잘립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결국에는 박세웅하고 양현종도 또 이제 냉정하게 보면은 다이다이예요. 다이다이. 어제 김진호, 황동하 다이다이입니다. 어제 비 와서 그렇지만 2사 2루에서 끝났어. 거기 한 방 맞았으면 1점 차이지. 네. 그렇잖아? 예. 그래서 뭐야? 롯데승? 예, 롯데승입니다. 예, 롯데승인 이유는 선발이 둘이 똑같다. 똑같으면 이제 불펜에 이제 롯데가 지금 얘네 털고 있는 건 불펜이에요. 불펜이잖아. 14대1 그거 대참사. 대참사 잠깐. 그 사이트가 어디 갔지 근데? 잠깐만. 사이트 어디 갔지? 내가 이제 글 쓰는데 사이트 가르쳐 드릴게요. 그거 뭐 홍보하면은 나보고 홍보하면은 뭘 또 준다 그러는데 홍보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홍보하면 여기다가 이제 뭐 여기다 배너 이렇게 여기다 옆에다 구석에다 이렇게 배너 이렇게 하나 올려놓으면은 뭘 준다는데, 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지저분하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삼성 대 두산. 이 경기는 뭐 어제 경기 제가 이제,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승섭이가 발라조비가 내리고, 불펜을 집어넣었는데 안 됐어요. 예, 안 됐습니다. 이병헌. 근데 이제 문제는 원태인을 갖다 6이닝에 잘라내렸죠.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불펜을 넣었습니다. 잡으려고. 어떻게든 발라조빅이 5이닝 1실점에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응?
결국에는 이제 못 잡았어요. 예, 결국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나온 건 뭐 최원준, 예, 최원준은 올 시즌 원정 바보고 8월 달은 사람도 아니고, 코너는 지금 현재 리그에서 가장 좋은 흐름은 코너입니다. 예, 근데 삼성이 이제 빠따가 어제 안타 대비 뭐 어쩌고저쩌고 대비 이제 점수가 적었지만은 결국엔 이기는 경기를 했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도 삼성승. 예, 오늘 이제 어제 불펜을 또 이제 또 이제 또 최원준 뒤에 또 불펜을 넣을 가능성이 있는데, 긴 이닝을 다 버텨. 어제 이병헌이 형이 털렸잖아. 그 다음 이제 한화 대 NC. 그렇습니다. NC는 못 갑니다. 내가 어제, 예, 오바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제 지금 이건 오바밖에 갈 게 없어요. 아, 근데 아시다시피 김도빈, 예, 김도빈 삼진 능력은 좋아요. 삼진 능력 좋고, 뭐, 좀 좋은데, 이제, 뭐야, 2군. 네, 2군에서 49.2이닝 동안 44볼넷. 얘는 NC에 나오는 애, 얘는 누가 이름이? 응? 얘는 뭐야? 이원욱이 이 뭐야, 이름이? NC9, NC 이용준. 아, 이용준도 네, 한번 털리고 2군 갔다가 또 털리고 올랐어요. 얘는 선발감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한화는 뒤에 이제 원래 오늘이 김기중이에요. 아시다시피 김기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감독이 그랬어요. 오늘은 불펜데이라고. 불펜데이. 불펜데이면은 뭐야? 어제 터진 애들. 어제 터진 애들 누구야? 아니, 애들 뭐 김재열이나 이런 애들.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NC 애들이 NC가 이제 버티는, NC가 이제 유일하게 버티는 팀이 한화입니다. 한화인데 이제 선발에서 이제 김도윤 뒤에 얘네는 이제 불펜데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김기중이겠지 뭐. 김기중. 아, 그럼 김기중도 못 던지는데 NC 빠따가 어제 보시면 못 따라갔어요. 답이 없잖아. 문동주한테 5안타 쳤습니다. 그리고 끝났어. 예, 그리고 끝났어요. 예, 반대로 얘네는 했죠. 그러면 이기는 거는 한화가 이기겠지 뭐. 오케이? 예, 일단은 오바 내지는 이제 오바 기준 좀 올랐죠. 예, 감사합니다. 네.